이건 줄장지뱀입니다. 여기서는 흔한 파충류고요. 포획금지 야생동물인 잡아서 키우시면 안 돼요. 몸 측면에 흰색 엽선줄이 있어 줄장지뱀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양지의 초지대에서 볼 수 있는 파충류예요. 장지뱀류는 항문 위쪽에 삭구멍이라는 작은 구멍이 있는데 줄장지뱀은 한 쌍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녀석 총배설강이 부푼 걸 보아하니 산란이 임박했나 봅니다. 그래서 사육장 내부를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클로바 주변에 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살짝만 들쳤는데 몇 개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직접 꺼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줄장지뱀은 양지를 좋아하지만 알은 그늘진 곳에 낳는데 보통은 돌 밑에나 이끼층 같은 습기가 있는 곳에 알을 낳아요. 이렇게 모서리 쪽 클로버 틈 사이로 얘네 곱게쯤 보이고요. 주변을 더 걷어보니까 다여섯 개는 더 있을 듯 합니다. 이쪽에도 5개가 더 보이고요. 알을 수거하러 왔는데 어미로 추정되는 개체들이 있어요. 어미들을 내려놓고 알을 수거하겠습니다. 좌절하지 않게 조심스럽게 옮겨줘야 해요. 좌절 후 재생되더라도 원래 모양으로 자라진 않으니까요. 일단 줄장지뱀의 알을 따로 모아서 부화시키려고 합니다. 공원 온실 전시장 환경에서는 유체를 키울 조건이 되지 않아서 줄장지뱀의 알이 발견될 경우 보통은 분리하고 있어요. 먼저 이렇게 원예용 상토를 깔아줍니다. 상토층이 얇으면 수분이 금방 날아가니 넉넉하게 넣어주면 좋습니다. 사육장 내에서는 주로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 산란을 해서 장식용 돌 밑에 구멍을 파서 낳거나 혹은 화분 속에 많이 낳았어요. 중요한 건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이끼가 필요해서 맹금 사육장 바닥에 이끼를 채취하려고 해요. 이곳은 연구장으로 들어온 황조롱이의 계류장입니다. 풍력발전기에 부딪혀서 한쪽 날개를 잃은 개체인데요. 보다시피 왼쪽 날개를 잃어서 비행을 못하는 친구입니다. 풍력발전기 주변에 보면 이렇게 사고가 난 새들이 종종 있는데 보통은 발전기에 부딪혀서 즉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친구는 운 좋게 날개만 잃고 생존한 케이스예요. 이 사육장은 그늘이 진 구역이 많아서 이끼가 잘 자랍니다. 줄장지뱀 알들을 감쌀 정도 양만 채취하면 돼요. 다음에도 이끼를 쓰려면 적당한 양만 챙겨야 합니다. 이끼가 준비되면 알이 있는 화분을 그대로 가져와 알만 옮길 거예요. 이 알 중에 건조되거나 폐사된 알을 제외하고 전부 옮길 겁니다. 알 한 개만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은 완두콩 정도의 크기이고요. 파충류 알이다 보니 새알처럼 단단하지는 않습니다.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상당히 물렁하고 껍데기보단 껍질에 가깝습니다. 죽었거나 벗겨진 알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미 껍질이 벗겨져 있어서 한참 전에 산란돼서 빨리 나왔거나 아니면 귀뚜라미 등의 다른 동물들에게 가해를 당했거나 아니면 수분 부족으로 말라서 손실되는 경우가 있어요. 골라낸 알은 이끼 위에 차곡차곡 올립니다. 이끼 밑으로 두는 방법도 있고요. 이끼층 사이에 심어놓는 방법도 있어요. 적정 습도만 유지할 수 있으면 뭐든 괜찮습니다.
지금 잘 보시면 알들의 크기가 눈에 보일 정도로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조류의 알과는 다르게 껍질이 탄력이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알의 크기가 커지기도 합니다. 제가 파충류를 전문적으로 키우는 breeder가 아니라서 반려용으로 키우는 도마뱀들도 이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 마리가 알을 낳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수거되었어요. 야생에서도 알이 노출되지 않아서 이끼나 티슈로 가려주면 좋습니다. 저는 보통 이 방법을 쓰는데요. 알 위에 페이퍼 타월을 덮고 분무기로 건조하지 않게끔만 물을 뿌려주는 편이에요. 공원에는 따로 파충류용 항온기가 존재하지 않아서 온실 환경에서 키우기 위해 이런 방법을 이용합니다. 과습해도 문제고 너무 건조해지면 더더욱 문제가 돼요. 너무 흠뻑 젖지 않을 정도로만 뿌려주고 뚜껑을 덮습니다. 이런 통은 미세하게 틈이 많아서 통기구를 굳이 뚫지는 않아요. 이렇게 온실이나 제 사무실 자리에 두고 마르지만 않게 방치하고요. 두다 보면 제가 잊을만 할 때쯤 부화하고는 할 거예요. 2주일이 지나서 막 생각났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알 하나가 눌려있고 왼쪽 위에 한 마리가 부화했어요. 줄장지뱀은 알을 일괄적으로 낳지는 않는 건지 여러 마리가 일시에 부화하는 경우는 드물더라고요. 이 정도면 거의 오늘 부화한 거로 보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크기가 제 손톱 크기 정도로 엄청 작아요. 성체 때랑 비교하면 엄청 작고 앙증맞습니다. 그리고 유체 때도 꼬리 비율이 상당히 긴 걸 볼 수 있어요. 이 친구들은 부화와 동시에 먹이 활동을 하는데요. 기존엔 이 친구들 부화 시기가 왕귀뚜라미 부화 시기와 겹쳐서 제가 여기 일하던 초기에는 소장님께서 모기를 산채로 잡아다 주거나 혹은 야생 왕귀뚜라미 유체를 잡아다 먹이고는 했었어요. 최근엔 흔적날개 초파리를 구해서 주거나 온실이나 나비 사육장 내 식물들에게서 진딧물을 잡아다 주곤 합니다. 이 시기의 유체들은 성체와 합사하게 되면 성체용 먹이에게 오히려 공격받거나 포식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이곳에서 키우고 입식할 예정입니다. 온실에 따로 둔 알에서도 한 마리가 먼저 부화했습니다. 전부 부화하면 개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선별하려고 해요. 모든 알이 다 부화한다면 30마리가 좀 넘을 것 같은데 이곳의 사육장 시설로는 전부 수용하기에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선별 개체를 제외하고 전부 방생할 예정입니다. 어미의 보호를 받지 않는 파충류는 즉시 방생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선별된 개체들은 공원에서 교육 전시용으로 활용되고요. 공원에 오시는 분들은 상시로 볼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도마뱀과는 이거랑 도마뱀 두 종뿐인데 제주에서는 둘 다 보기 쉬운 파충류인데 다른 지역에서는 어떤가요?